케빈 월시가 트럼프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금리를 낮춰야 된다라고 하는 쪽으로 그런 발언들이 자꾸 나오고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하고 미국 연준이 다시 충돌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트럼프는 계속해서 낮은 금리를 원하잖아요. 국가 부채가 너무너무 많고 나라들마다 다. 거기다가 이 군사비 지출을 늘려야만 하는 상황인데 세금을 걷기는 어려우니까 다 채권을 발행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야말로 초고금리로 향해 가는 이런 상황이 시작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건 우리나라라고 해서 예외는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차기 연준 의장으로 케빈 워시를 거론한 이후 국채 금리가 오르고 증시 변동성도 커졌습니다. 워시를 어떤 성향의 인물로 보시며 시장이 민감하게 반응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통화정책을 대하는 입장에 따라서 매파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있고 비둘기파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매파라고 불리는 사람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물가 상승 또는 돈 가치 하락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한 입장을 취하고 있는 사람을 매파라고 해요. 영어로 하면 호크죠. 비둘기파는 뭐냐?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물가 좀 올라가면 어때? 돈 가치가 좀 떨어지면 어때? 그래도 돈을 좀 많이 풀어서 사람들이 좀 풍성하게 살 수 있게 하면 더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입장. 그게 pigeon 또는 뭐 비둘기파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케빈 월시라고 하는 사람은 전통적으로 매파였어요. 그래서 물가가 올라가는 걸 굉장히 싫어했고 연준이 중앙은행이 돈을 마구 풀어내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적대적인 감정, 적대적인 입장을 표했던 사람입니다. 이게 이 사람의 기본적인 입장이었고 월스트리트 투자자들이 그 사람을 그 사람으로부터 받는 인상이었어요. 오랫동안. 자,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하고는 상당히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은 뭐냐? 아, 돈 좀 마구 풀어라. 돈 좀 풀어야 이 세상에 좀 흥청흥청 돌아가고 투자도 많이 하고 그럴 거 아니야. 금리가 이렇게 높으면 어떻게 투자를 하겠어? 그러니까 금리를 낮추고 또 은행 대출도 쉽게 만들고 이렇게 해야 기업가들이 투자도 많이 하고 그래야 에이아이도 발전하고 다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연준이 너무 빡빡하게 그러지 마라고 해서 기존의 그 연준 의장 파월이라고 한 제롬 파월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압박을 가했어요. 심하다 싶을 정도로 압박을 가했죠. 삼 점 칠오 퍼센트인데 현, 현재 미국 연준이 적용하는 기준금리, 단기금리가 삼 점 칠오 퍼센트인데 그걸 일 퍼센트로 낮추라고 계속 압박을 가했어요. 근데 파월 의장이 그걸 안 듣다가 보니까 심지어 그 트럼프가 이쪽 그 수사 관련된 검찰 관련된 이쪽을 통해 가지고 계속 압박을 가해서 너 그러면 어, 돈 많이 쓴 거를 가지고 너 기-, 검찰에다 기소할 거야? 뭐 이럴 때까지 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투자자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어, 이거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이런 입장을 밀고 나간다면 다음번 연준 의장은 분명히 고분고분한 사람이 될 거고 분명히 비둘기파가 될 거야. 그건 돈을 많이 풀겠네. 시중에 달러가 많이 풀리고 달러 가치가 떨어지겠네. 이제 이런 예상을 당연히 할 거 아닙니까? 그 예상을 해왔던 거예요. 그 예상 때문에 달러로 표시된 금값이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그런데 막상 트럼프 대통령이 차기 연준 의장 후보라고 내세운 확정을 시킨 그 사람이 케빈 월시가 된 거예요. 케빈 월시는 이미 말씀드렸듯이 대표적인 매파였다고 그랬잖아요. 예, 인플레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하고 돈 푸는 거에 대해서 싫어하고 이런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월스트리트의 그 문화에 상당히 익숙한 투자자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월스트리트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케빈 월시가 마음에도 들고 또 안심도 되고 이런 거였습니다. 왜? 트럼프 대통령을 너무 불안하게 생각을 해왔던 투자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케빈 월시가 된 거에 대해서 좀 안심을 하고, 그러다가 보니까 불안감 때문에 높아졌던 금값 이것도 좀 떨어지고 뭐 그랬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케빈 월시가 정말 매파인가, 여기에 대해서는 불확실한 상황이 굉장히 많아요. 최근에 들어서 굉장히 입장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어떤 입장으로 바뀌었느냐? 지금까지는 매파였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최근 들어서 점점 더 금리를 낮춰야 된다라고 하는 쪽으로 그런 발언들이 자꾸 나오고 있어요. 케빈 월시의 입에서. 그 이유는 뭐냐? 아, 이거는 말이지, 요즘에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라고 하는 거, 이게 그 앞으로 미래 산업, 미래 생산성에 결정적인 영향을 줄 텐데, 만약에 기업들이 투자를 잘해서 또 연준이 돈을 잘 풀어내서 그걸 가지고 기업들이 에이아이에 투자를 하고 에이아이가 잘 발전을 하고, 그래서 그게 제조 현장이라든가 또는 사무실 오피스 현장에서의 사람의 생산성을 높이게 된다면, 그것에 성공을 하게 된다면, 그러면 공급이 늘어나겠지. 화폐 공급이 아니고 실물의 공급이 늘어나게 될 거야. 그러니까 공장도 잘 돌아가고 뭐 여러 가지 것들도 서비스도 늘어나고 이렇게 되면서 가격이 떨어지겠네. 에이아이 때문에 값이 떨어질 수가 있어. 생활 물가들이 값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 자, 그러면 그것을 하기 위해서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고 이런 사이클이 제대로 돌아간다면 금리 인하를 하는 게 맞겠네. 이런 이야기를 요즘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그럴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의문인 거죠. 그러니까 분명히 케빈 월시가 트럼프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거대한 if가 있는 겁니다. 가정이 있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잘 발전해서 인간의 생산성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그렇게 함으로써 소비자 물자, 소비자 생필품들이 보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그렇게 되면 돈을 많이 풀더라도 물가는 올라가지 않겠네라고 하는 이런 거대한 가정이 지금 작동을 하고 있는 거죠. 정말 그렇게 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는 상당한 의문이고 불확실성이 남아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간 선거를 앞둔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케빈 워시를 선택한 데에는 어떤 정치적 계산이 깔려 있다고 보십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자기들의 지지자 또 미국 국민들에게 약속한 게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는 거였어요. 물가 상승을 잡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을 편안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또 다른 한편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건 뭐냐면 금리를 낮추는 거예요. 연준의 기준금리를 낮추는 거예요. 계속 반복 말씀을 드리지만 연준의 기준금리를 낮추게 되면 시중에 달러가 많이 풀리게 됩니다. 시중은행들이 대출을 많이 해주게 돼요. 그만큼 이제 달러가 많이 풀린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많이 풀리게 되면 달러 가치는 어떻게 되느냐? 떨어지게 돼요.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그 달러로 표현된 실물의 가격은 어떻게 되느냐? 올라가는 게 그게 정상이에요. 자, 그런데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사실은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한편으로는 물가를 잡겠다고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금리를 낮추어서 달러 유통량을 늘리고 그러다가 보면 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에 이게 지금 모순인데 이 모순을 맞춰준 사람이 케빈 월시인 거예요. 케빈 월시는 뭐라고 얘기했느냐? 아, 이게 뭐 그냥 양쪽 두 개만 놓고 보면 모순인 것 같은데 이 중간에다가 에이아이를 끼워 넣게 되면 그래서 A, 그 돈을 많이 풀어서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를 많이 늘리고 그래서 에이아이를 통해서 인간의 생산성을 높이게 되면 그러면 생활 필수품들, 인간이 살면서 필요로 하는 그 물건들의 공급이 늘어날 테니 그 물건값이 떨어질 거 아니야. 그러면 그 그림이 딱 맞다. 즉 돈을 풀어내는데도 물건값은 안 오른다라고 하는 그림이 그려진다는 거예요. 그걸 케빈 워시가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 보면 사실은 자기도 그 말이 잘 안 됐었는데 처음에 자기가 주장했던 게 케빈 워시가 얘기하는 대로 하면 딱 설명이 딱 맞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거는 중간 선거에서 이 사람을 쓴다고 했을 때 딱 퍼즐 조각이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케빈 워시를 차기 연준 의장으로 선택을 한 것이고, 이거는 일종의 선거 전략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케빈 워시는 금리 인하 필요성을 언급하지만 과거에는 대표적 매파로 평가돼 왔습니다. 트럼프의 기대와 연준의 독립성 사이에서 다시 갈등이 나타날 가능성은 없을까요?
저는 충분히 갈등이 불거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게요. 그 대표적인 게 지금 대차대조표 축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차대조표라고 하는 것은 미국 연준이 보유하고 있는 미국 재무성 발행의 국채 그 양을 대차대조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케빈 월시는 이 대차대조표 축소를 해야 된다고 계속 주장을 하고 있어요. 자, 대차대조표 축소를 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미국 연준이 보유하고 있는 미국 국채를 시중에 내다가 판다는 얘기입니다. 매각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연준이 보유하고 있는 국채의 액수를 줄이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미국 국채를 내다가 팔면 미국 국채 가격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중에. 공급량이 늘어나니까 값이 떨어지겠죠. 국채의 가격이 떨어진다는 이야기는 뭐냐? 그것은 미국 국채를 새로 발행하는 미국 정부 입장에서 보면 금리를 높이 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시중에서 돌아다니는 미국 국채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새로 미국 재무성이 국채를 발행할 때 그렇게 떨어진 가격으로 발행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갚아야, 만기에 갚아야 되는 금액은 딱 정해져 있죠. 그게 바로 채권이잖아요. 예를 들어 삼십 년 후에 얼마를 갚겠습니다라고 써놓은 게 바로 채권이거든요. 예, 국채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낮은 가격에 발행을 하게 되면 나중에 똑같은 금액을 갚아야 되는데, 그러면 당연히 그 금액 차이가 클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금리거든요. 그러니까 국채를 발행하는 부담이 커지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걸 원치 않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건 뭐냐? 싼 금리에 국채를 발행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쓰고 싶어 해요. 투자도 많이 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그런데 미국 연준이 자기가 보유하고 있던 그 국채, 지금 거의 뭐 구조 달러 이렇게 됩니다. 우리, 우리나라 돈으로면 경이 넘어가는 그 수준의 엄청난 금액인데, 이거를 내다가 팔다? 그러면 당연히 새로 미국 재무성이 국채를 발행할 때 엄청난 금리를 부담을 해야만 하는 거고, 이건 돈을 쓰기가 매우 어려워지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저는 트럼프 대통령하고 미국 연준이 다시 충돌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트럼프는 계속해서 낮은 금리를 원하잖아요. 그런데 대차대조표 축소를 하게 되면 금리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특히 장기 금리가. 이거는 트럼프가 원하는 바가 아니죠. 그래서 이게 충돌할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케빈 워시 체제에서 연준의 정책 기조가 바뀐다면 금융시장과 한국 경제에는 어떤 영향이 나타날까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대차대조표 축소라고 봅니다. 그래서 연준이 보유하고 있는 미국 국채를 시장에다가 내다가 팔았을 때 그러면 채권 가격이 떨어지고, 보통 이제 연준이 갖고 있는 채권의 만기가 삼십 년짜리 뭐 이렇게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시장에 내놨을 때 그것의 가격이 떨어질 테니 그 삼십 년 만기 국채의 금리, 발행자가 부담해야 되는 금리는 상당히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미국의 국채금리가 높아진다는 얘기는 미국 전체 금리가 높아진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고, 그거는 우리나라에도 다른 나라에도 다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미국 금리가 높아지면 다 따라서 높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장기 국채 금리가 높아지는 거는 미국만이 그게 예상이 되는 게 아니고요. 일본에서는 그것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일본도 이제 국채 발행을 늘리려고 지금 아주 작정을 하고 있거든요. 이 다카이치 총리가. 그러다가 보니까요. 지금 삼십 년 만기 일본 국채의 발행 금리가 사 퍼센트를 넘어간 상황이에요. 그런데 일본은 지금부터 한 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게 얼마였냐면 영 퍼센트 수준이었어요. 심지어 어떤 때는 마이너스 금리였어요. 그런데 그게 사 퍼센트까지 올라간 거예요. 일본, 일본의 국채금리가. 미국도 그렇게 올라갈 상황인 거고요. 그리고 다른 나라들도 사실은 다 지금 그런 상황으로 몰려가고 있는 겁니다. 왜? 이미 국가 부채가 너무너무 많고 나라들마다 다. 거기다가 이 군사비 지출을 늘려야만 하는 상황인데 그것을 위해서 세금을 걷기는 어려우니까 다 채권을 발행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면 채권 가격은 떨어지고 채권을 채권 발행자가 부담해야 되는 금리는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참 묘한 상황인 것이요. 예, 연준의 기준금리는 이제 낮춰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이 장기 금리는 높아지게 되는 거예요. 단기 금리는 낮아지고, 그래서 몇 달 쓰는 채권 이런 것들의 금리는 낮아지는 거죠. 하지만 삼십 년씩 이렇게 그 긴 장기적 시야로 써야만 하는 돈들, 그런 것의 금리는 그야말로 초고금리로 향해 가는 이런 상황이 지금 시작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건 우리나라라고 해서 예외는 아닙니다. 왜? 한국의 금융시장은 전 세계에 비하면 굉장히 이 규모가 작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일본, 뭐 유럽 이런 데들이 다 그렇게 가면 우리도 당연히 그렇게 따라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그 우리나라 한국은행이 반드시 해결해야 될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자, 달러 가치가 크게 높아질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낮아지면 낮아졌지 높아질 것 같지 않아요. 달러가 많이 풀릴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자, 그런데 그러면 우리나라는요, 기본적으로 외환보유고라고 하는 것을 쌓아놨잖아요. 사천삼백억 달러. 이것은 이제 그야말로 비상용 자금입니다. 근데 이건 기본적으로 이건 달러예요. 달러로 쌓아놓은 겁니다. 미국 국채로 쌓아놓고 또는 달러로 표현된 다른 채권들로 쌓아놓고 뭐 다 이렇게 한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나라 외환보유고의 가치도 떨어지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나라들마다 다 중앙은행들이 금을, 금보유량을 확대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은 팔천백 톤을 갖고 있고요. 뭐 이거는 벌써 이제 오십 년 전부터 이제 그랬습니다만은 중국, 러시아 이런 데들도 금보유량을 굉장히 늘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나라들은 거의 한 이천 톤, 이천 톤을 넘어갔죠. 독일이나 프랑스 이런 데가 한 삼천 톤을 갖고 있고요. 우리 한국은행이 얼마 갖고 있냐면 백사 톤을 갖고 있어요. 우리는 달러로 표현된 외환보유고는 굉장히 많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금은 너무너무 작아요. 이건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금 보유량을 늘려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이 금 보유량을 늘리다가 한번 금값이 떨어져서 이제 크게 한번 뜨거운 맛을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아예 한국은행이 금에 가까이 가지도 않을 정도로 이렇게 됐었습니다만 이제 이 태도를 바꿔야 되는 상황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그러니까 한국은행도 실제로 금보유량을 늘리려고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부지런히 이거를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국제 금융 시스템 자체가 엄청나게 바뀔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냥 세계의 그 글로벌 질서를 다 지금 흔들어 놓고 있잖아요. 근데 국제 금융 질서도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봅니다. 케빈 월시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연준 의장이 되게 되면 지금까지 우리가 익숙해져 왔던 시스템들을 다 뜯어 고칠 거라고 보는데 그게 이제 바젤 협약이라고 하는 게 거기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천팔 년, 이천구 년 금융위기 때 그 은행들이 막 부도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나라들끼리 서로 협약을 맺은 게 있어요.
야, 은행 대출 너무 늘리지 말자. 대출을 늘릴 거면 거기에 상응하는 자산들을 쌓아놓자. 그래서 뱅크런이 일어나더라도, 즉 예금자들이 다 한꺼번에 몰려들어서 예금을 찾아간다고 하더라도 뭔가 그때 패닉하지 않도록 준비금들을 많이 쌓아놓자라고 해서 이제 바젤 협약이라고 하는 걸 서로 맺은 거예요. 그래서 은행들이 함부로 대출을 해줄 수 없는 상태가 됐어요. 그 이후로. 그런데 미국이 이제 이거 안 하려고 할 겁니다. 미국이 나 이제 바젤 협약 같은 거 이제 관계없어. 그 미국 금융기관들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알아서 대출해. 이렇게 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니까 공격적인 대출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새로운 연준 의장 하에서는. 그렇게 된다면 이제 미국 돈이 전 세계로 많이 풀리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거는 우리나라 금융시장에도 상당한 영향을 줄 거예요. 그럴 때 우리나라는 그러면 이 바젤 협약 체제를 따라야 되나? 아니면 미국처럼 무시해야 되나? 라고 하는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에 닥칠 가능성이 있죠. 근데 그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미리 말씀드릴 수는 없죠. 그거는 그걸 닥쳐보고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할지 이거 눈치도 봐야 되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강대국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그런 상황이 닥칠 가능성이 높습니다.